안녕하세요. 최부건입니다. 저는 지금 앉아서 있는 데가요, 예전 초등학교, 당시 국민학교죠. 국민학교를 가려면 동산이었습니다. 지금 보면 동산이죠. 그 길을 가서 돌아가다 보면 진짜 토끼도 있고 그렇게 아카시아 향기 맡으면서 지나가던, 그때는요, 혼자 돌아오는 길에 그 외로움은, 그때는 외로움이라는 표현을 안 했는 것 같아요. 하여튼 좀 쓸쓸했어요. 근데 그 길이 생각났어요. 그 길이. 그때 기분하고 좀 비슷해지는 것 같아요. 좀 빠져서 그런지. 저는 지금 제가 처해져 있는 상황에서 제가 취해야 할 포지션에 대해서 한 번도 망설인 적이 없었습니다. 결정에 있었어요. 그것은 누구에 의해 평가받거나 누구에 의해 평가될 어떤 그런 평가점에 이르지 않은 지금 상태에서는 무의미했고 그렇게 그렇게 걸어왔는데, 두 번의 어떤 선택의 기회가 온다고 생각을 했어요. 첫 번째는 대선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지금 선거죠. 지방선거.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느냐 하면 제 모든 취재에 항상 자리 잡고 있는 게 있었습니다. 선거 때까지만 가자. 선거 때가 되면 분명하게 알려지고 바로 잡아질 것이다 라는 생각이었습니다. 첫 번째 대선이 지나갔습니다. 아까 국민학교를 얘기했는데 그때 하던 차전놀이라고 했습니다. 차전놀이. 양쪽에 차전이라고 하죠. 나무 이렇게 길게 해서 거기를 잡고 한 사람이 어떤 그 대장 그 기수 올라가죠. 차전놀이에 빠져서 있는 것처럼 그렇게 지나갔어요. 하지만 지방선거가 다가온 지금은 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모두가 침묵하고 모두가 그렇고 알면서 묵인하고 묵살하고 단체장 후보들은 모른 척하고 물어보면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것도 모르면서 단체장이 나오냐 물으면은 그냥 허허하고 웃고 말았습니다.
이 얘기를 우리 모두에게 하고 싶습니다. 구미 시민 모두가 알고 있고 김천 시민은 더더욱 알고 있습니다. 성주 군민은 그에 못지않게 알고 있죠. 이 세 곳의 얘기를 잠시 해볼까 합니다. 먼저 드러난 얘기부터 하겠습니다. 김천입니다. 김천은 아주 재밌는 곳입니다. 과거에는 조선 3대 시장 정도 일컬어지는 인구였고 굉장히 많았어요. 사람도. 경북의 큰 도시였죠. 사람들이 의식도 컸고 그만큼 갖춰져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김천은 어떤가 하면 제 판단에 지금의 김천은 절망의 시기입니다. 지금의 김천은 파멸의 시기고 회생 불가의 시기다. 왜? 시민들의 의지가 없어지고 시민들의 대표로 나서는 자들은 모두가 눈을 가리고 그 신호에 따라서 눈을 감고 그렇게 걸어가는 죽어있는 도시다. 절망이다. 바로 지도자들이 리더들이 망조가 들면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한 도시 전체를 잡아먹습니다. 김천에는 제가 얘기하는 첫 번째, 바로 아방궁 같은 그런 카센터가 한 군데 있습니다. 문제의 시발도 여기고, 문제의 근원도 여기고, 문제의 해법도 여기에 있는 이 카센터의 주인은 이순식이라고 합니다. 제 보기에 그저 그런 양아치 족속 중에 하나라고 그냥 치부할 수 있는 이자는 김천시 모든 리더들과 모든 시민들의 위에 선 그런 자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아니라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모르는 거고 맞다는 얘기를 제가 증거를 내드리죠. 증명을요. 김천의 모든 밴드, 모든 이야기들은 여기서 시작되면서 여기서 마무리되고 끝이 어떨까? 누구나 아마 김천의 박팔용 시장님만큼 최부건이라는 이름이 유명할 겁니다. 이순식과. 자, 거긴 도로 접도구역입니다. 여러분 별거 아닌 거죠. 재밌어집니다. 도로 접도구역에서 카센터를 영업을 합니다. 불법 건축도 하죠. 불법 증축도 합니다. 불법이 그냥 짬뽕된 이곳에 이자는 사드의 투쟁, 연애, 연장을 하죠.
그 종문과 이자는 지금은 구독료 갈취범으로 제가 주장하고 있고 사법기관도 눈을 감고 이자들도 눈을 감고 있는 바로 그 자입니다. 이들이 일을 벌이고 일을 꾸민 지는 꽤 오래됐습니다. 여기에는 당직자도 가세합니다. 제가 얘기하고 있는 당직자입니다. 디지털 세대에. 예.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이자들은 두 번의 저에게 접촉을 시도하고 그것은 범죄였으며 그 범죄 피해자로는 민선체육회장이 있습니다. 아량을 베풀죠. 하지만 모르고 있습니다. 이 중심에는 이자의 반대축에 섰다고 생각되는 현 김천시장이 있습니다. 현 김천시장의 측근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비서실장이 있고 체육회 부장이 있습니다. 사건은 이렇게 흘러가는 듯합니다. 이순식의 편 뒤편에는 누가 섰느냐, 대표적인 인물이죠. 아까 그 말했던 언론인을 빙자한 갈취범 한 명하고요. 이제는 또 김천시장의 공식 밴드의 리더기도 합니다. 자기 삼촌과 같이요. 김천대 교수, 그 다음에 공동대표로 났던 김천대 교수가 있고요. 전임이죠. 그 다음에 바로 공무원의 꽂힌 사문을 거쳐서 별을 단 서기관 제대하고 유관기관에 당당히 취직을 합니다. 그러나 그 유관기관의 대표적인 인물, 그 유관기관의 상징성을 가지고 있는 인물, 바로 원장과 그 다음에 그 김천의료원이 지금 그 지탱할 수 있게 만든 그들, 김천의료원 자체죠. 바로 노조, 김천 간호사들 노조들 있습니다. 코로나 전국을 맞이하여 이자는 징계받을 사안에 이르고, 그건 단체장인 원장이 얘기하고, 그 다음에 극렬한 반대에 부딪히지만 굽힐 줄도 모르고 수치도 몰랐습니다. 이 사람은. 이들이 제가 취재를 들어가자 김천경찰서 당시 현과장과 이들의 작당이라고 할 수 있는 업무방해, 취재 방해를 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곧 계획적이었다는 것을 알게 해주죠. 그로부터 무고에 해당하는 고소가 1년 반 동안 이루어집니다. 바로 가짜 문서와 가짜 기록과 가짜 공무원들과 가짜 리더들 말입니다.
김충섭 현 시장, 지금은 김천에 제가 문제를 제기하고 있는 대신지구 5가 구독료 갈취에 대한 업무상 배임에 해당하는 58개 실가소의 예산 낭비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고 나머지 부분은 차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현 김천시장 후보에 나선 김원규 경북도 의장은 수차례 고소장에 제가 얘기를 했지만 기소 내용은 모두 빠진 김천의료원 전 행정처장에 대한 취재 방해를 목적으로 저에게 압박을 가하고 청탁을 했던 그 사안에 대해서 해명을 해야 되고요. 법적 부분을 진행할 것입니다. 이창재 그 전 김천 부시장은요, 바로 이 이순식의 문서, 문건 자체 부분에 대한 공문서란 그런 수차례 제가 얘기를 하고 수차례 잘못된 걸 알면서 그걸 묵인하고 덮고 심지어 이들의 입장에 섰습니다. 어떤 부분이냐? 바로 양생대기 만들죠. 변경고시가 들어간 기간이 훨씬 지났는데도 갖은 핑계를 다 대고 결국은 이순식의 그 건물을 돈덩이로 만들어줍니다. 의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 지역구에는 대표적인 김천의 후보가 있죠. 누굽니까? 나기보 도의원이었습니다. 나기보 도의원은 은폐, 이해관계 여러 가지 의혹을 스스로 풀어야 됩니다. 그리고 드루킹에 대한 부분은 수사가 들어가야 됩니다. 어떻게 나기보 도의원과 송언석 국회의원이 남면의 사람들에게 얘기한 폐기물, 비료, 바로 그 아포에서의 문제가 되는 당시 같은 동료 출마자, 낙선자의 그 대표가 있는 그 공장의 설립이 불과 며칠 전에 남면에서 문제가 되었을 때 그렇게 설득에 나서다가 예기치 않자 앞으로 옵니다. 전부 다 사라지죠. 그 자리엔 드루킹이라고 얘기하는 이순식과 그 일당들이 가서 얘기를 하고 공격을 하고 그렇게 물어뜯습니다. 그 대상자는 바로 김충섭 시장입니다. 이거는 조직적 정치적 정쟁의 업무와 거기에 따른 범죄 행위를 말해주는 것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 와중에 기존 기성 정치인들도 함께하죠. 이민배 전 국회의원은 저에게 공식 사과를 요구했음에도 개인적인 사과로 끝내는 그런 부분에 명예를 훼손시킨 부분을 책임을 물을 겁니다. 김천시의 모든 언론은 어떻습니까? 공문서를 홍보물이라고 얘기하는 이 작태에 대해서 그 청렴감사실장을 어떻게 표현합니까? 청렴의 상징처럼 표현합니다. 그 청렴의 상징의 감사실장은 또다시 공전자 기록 등 부실기재에 해당하는 상급기관의 거짓을 또 보고하는 이런 사태까지 왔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공무원들은요. 동료가 마치 해표가 죽어나가는 그 동료 해표들이 죽어나가는 모습을 지켜보면서도 희희낙낙하던 마지막 해표 생존자처럼 생존물처럼 여러분들은 바로 모 과장의 일을 알고 있습니다. 실갱이를 벌여서 그것도 SNS에 무단 난도질 당하면서 급기야 고액의 학위원 명목으로 합의금을 갈취당한 거, 여러분들 피눈물 나는 일 아닙니까? 저는 그분과의 통화 한 통화로 더 이상 다가서지도 못했습니다. 가슴이 아팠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김천을 얘기합니다. 부흥을 얘기하고 청렴을 얘기하고 발전을 얘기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죽어가는 도시다. 한 사람의 1인이라도 나타나길 바래왔습니다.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그 1인을 짓밟는 그들이 김천 사람들입니다. 모든 법적인 근거 1년 몇 개월, 1년 3개월 동안 저는 고소 한번 안 했습니다. 분명히 경찰관이 개입된 그런 문제고 그 이순식의 사촌형도 역시 경찰관이었습니다. 바로 그 문중땅 골재 채취를 얘기하면서 민선체육회장을 엄해하기 위한 그런 사건에 비해 득실을 따지기 위한 바로 그 문중땅, 그 당시에 사촌형의 땅. 그렇습니다. 여러분, 구미는 어떨까요? 재판이 수없이 가고 현재까지 그대로 이어지고 이런 미치광이 동네는 또 없습니다. 구미시장과 김택호 시의원의 인사청탁 뇌물수수 관계는 재판까지 갔습니다. 현재 어떻습니까? 사과 한번 없습니다. 그러면 김택호 의원의 주장대로라면 시장과 시의회 모두가 저에게 저 사람에게 폐이르는 행위를 했고 있어서는 안 되는 행위를 했어요. 바로 범죄입니다. 바로 그래요. 구속시켜야죠. 그러나 그들은 선거에 출마하고 자신감 있게 당당히 내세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인간 말종 중에 악랄한 희대의 사기범이 되는 겁니다. 김택호 씨는. 누구 말이 맞습니까? 시민은 눈 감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구미는 미치광이 동네입니다. 대장동은 얘기하고 실체가 제대로 나타나지도 않은 그 시의원 한 명 그 부분이 구속된 바로 교통사는 얘기하면서 그보다 큰 업무가 도사리고 있고 거기에 반대측에서 극렬하게 대치되었던 동락공원의 사건에 대해서는 현재 동락공원 업자가 시의원의 지시에 의해서 언론사에게 돈을 갖고 오고 광고란 명목으로 그렇게 오는 상황도 덮어집니다. 행정도 마찬가지예요. 알박기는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죠. 도의적이든 어떻게 됐든 전직 시의원, 의장, 부의장 출신들이 알박기 제대로 협박 들어갑니다. 조합은 협박당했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수사는 그렇게 넘어갑니다. 구미경찰서와 김천경찰서, 그 다음에 제가 얘기한 김천지청은 김천지청의 검사님과 저 조사관들 수많은 얘기 중에 저희가 한마디 합니다. 그거는 그거고 이거는 이거다는 그것 때문에 그 공문서가 홍보물로 등급되고 그것은 바로 피해 입은 재난민들의 눈물을 닦아야 될 금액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탐내며 탐욕에 이글거리던 그 사람들이 지금 현 공소시효 완성이 다가가고 있습니다. 바로 그 범죄자가 이철우 도지사를 고소했을 때, 고발했을 때도 아무 말 못하고 있었죠. 여기에서 이철우 지사님께서 삼선을 하시던 바로 김천이었습니다. 풀어야 됩니다. 이 부분이 덮는다고 덮여집니까? 87군데의 카센터에 종사하는 대표와 가족들은 김천 시민이며 거의 500여 명이 넘습니다. 이들은 이 일을 어떻게 생각할까요? 이들의 자녀들은 김천의 리더들을 어떻게 생각할까요? 족밥들입니다. 구미의 미치광이들은 자신들이 우쭐대면서 다니고 있습니다. 아무리 관심을 가지라 한들 가지지 않습니다. 왜? 지역주택조합에 살지도 않을 것이며 검찰, 경찰에 맞서봐야 돌아오는 건 억압과 고통뿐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렇게 이들이 조작한 음주교통사고 사건 조작은 그냥 덮여집니다. 그러며 바로 그 덮는 시민들은 아파서 기뻐서 마시는 소주 한 잔에 벌금을 냅니다. 미치광이 아닙니까? 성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성주 입구에 들어가서 왼쪽 편에 보면 병원을 한다는 의사 한 분이 계십니다. 병원에 입원해야 될 의사입니다. 이 자는 감투하기에 눈이 멀었어요. 자신이 거기에 몇몇 말 많은 이들, 진보라고 얘기하는 가짜들, 보수라고 얘기하는 추종자들 몇 명이서 그렇게 짜여집니다. 첫 번째 어떤 부분에 정치적인 어떤 부분, 국민들의 어떤 부분 화합을 위해서 국민들을 설득하기보다 추진단이라는 괴물을 만들어 놓습니다. 그 추진단의 괴물의 대수견 저에게 얘기를 합니다. 시제 막바지쯤 자기도 알고 있다. 불법 보조금이 집행되는 걸. 그러나 자신은 내일 이 행사를 해야 되니까 좀 늦추어 달라. 그러면 정치적 생명에 타격이 클 건데 괜찮냐. 지금 출마한다고 나섰더라고요. 제가 다시 물으니까 그건 자기가 일어나기 전이래요. 바로 이어진 얘기입니다. 저런 사고가 썩어 빠진 자가 나오는 현상입니다. 나오는 현상이에요. 그리고 선후배도 없는, 그리고 그것을 고려장이 살아있고 하나회가 존재하는 저것에 대해서 그냥 성주고령 칠곡의 성주가 아니고 성주만의 성주를 얘기하는 현 집행부, 감시와 견제는 다른 동네 얘기고 우리 성주는 다르다. 견제해야 되는 집행의회에서 그 보조금 나왔는 서류를 다시 또 수정을 받고 조정을 하고 공무원들을 그렇게 희생양으로 삼습니다. 수사해서 일벌백계는 고사하고 바로 성주와 구미와 김천에 드리워진 기운을 걷어내고 다 교도소로 보내서 정화시켜가 데리고 와야 됩니다. 덮어집니까 이게? 바로 그 때문에 건너 칠곡도 부끄러운 자와 부끄럽게 될 자들이 후보로 나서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동남풍이 불어오고 그렇게 그들이 화살을 쏘돌 때 그 화살이 언젠가 바로 저의 화살이 될 그 시기로 잡은 선거 때까지 사람이 아니고 부모가 능욕을 당하고 자녀가 그들의 가십거리가 될 때까지 저는 참아왔습니다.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윤 당선자님이 된들 달라진 바 있겠습니까? 저는 검찰에 또 요구를 받았습니다. 경찰의 얘기도 내일 들어갑니다. 바로 여러분들 일부 공개한 바대로 경찰은 저에게 드러내는 조작을 하고 있습니다. 검찰은 그 드러낸 조작 가지고 눈을 감고 저를 올갑니다. 그러나 저는 검찰과 경찰에게 얘기합니다. 저를 징역을 꿈에 내가 징역을 준들, 틀을 나가고 잡아간들, 없는 걸 모사한들 징역에서도 살아있을 것이며, 제가 만든 여러분들까지 보냈는 12월 29일부터 지금까지의 기록은 바로 시대를 다시 돌아보게 만드는 기록물이 될 것이고, 구미일번지 뉴스에 정의를 얘기해주는 그런 특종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최부건입니다.